애매하네, 비행기가. 애매해. 어디지? 사격장 옆에가 어디지?
쉘터 갈 수 있겠다?
아, 쉘터 가자, 오케이.
나 쉘터 가. <coughs> 이 새끼 톰슨은 어디다 버렸지? 움프 버리는 건 봤고.
아니, 나 핑 찍어놨잖아. 야, 이거
야, 우리 위쪽 같은데 이거?
창고나 여기 집 둘 중 하나야, 지금. 싸우는 거. 어, 가깝다.
여기야, 이 집이야. 나 올라간다.
어.
씨발 미니 뭐 톰슨 먹었더라.
내 있는 데가 출구야, 여기 지금. 나 출구 위에 있거든?
아이, 다 출구가 네 군데인데 이씨 어떻게 알아 이.
아, 그래? 미니맵 보면 알지 않냐?
어떻게 알아 이씨.
<laughs> 어? 아니다. 맞나? 필드인데, 이거 지금? 아, 창고야, 창고. 창고랑 저 집이랑 싸울 수는 있겠다.
아니야, 저 카우파는 차 저기 집 맞아.
근데 지금 저 AR은 창고였어.
아, 나 톰슨 못 먹었네. 야, 일로와. 개새끼, 니 때문에 톰슨 버리고 저거 스크스 먹어놨구나.
뭐 주려고 나? 너 뭐 가져.
배열 필요 없어 나.
그럼 내 사이가에 달아야지. 어, 기절 떴다, AKM.
가자.
봐봐, 이거 둘이 싸우는 것 같아.
방향.
집을 먼저 잡을래? 창고 쪽을 먼저 잡을래? 집이 낫겠지?
아니야, 여기야. 딱 이 방향이야. 지금. 창고 쪽이야.
킬 한 명 떴다, 한 명은. AKM이 한 명 죽였어, 완전히.
창고도 가기 전인 것 같은데.
필드 같기도 해, 소리 갖고.
술탄 있냐?
하나도 없어. 하나 있긴 한데, 어디로 가야 되나?
아니야. 창고 맞는 것 같아. 아이씨, 홀로 그래.
너무 조용한데?
창고 안에 있어.
와, 들어가기 힘든데, 여기.
들어가기 힘들지. 못 들어가. 안개 껴서 보이지도 않아.
창고 안에도 안 겹겨 있겠다, 이거, 삐리, 근데.
근데 나 사람이다.
보여? 기절?
창고 안에 하나.
어. 킬!
끝. 샷. 우지 먹었냐?
움프.
데킥 줘?
어.
야, 뭐야?
오, 야야야야, 야야야, 타!
야, 차 타고 빼. 차 타고 빼. 됐다. 차 탔어, 차 탔어.
<laughs>
아, 좆될 뻔했다, 씨발. 저거 아마 떨어졌으면 뒤졌을걸? 바로?
뒤져, 또, 이 게임은.
차 소리. East.
오케이.
East, east. 어디가? 섰다!
됐다.
말 바깥에 세웠는데, 근데.
이거 우리 쫄라고 그런 것 같은데?
가야 돼, 우리. 미리 가버릴까? 아니, 근데 가더라도 집이 한 개도 없네?
방향이 이스트 방향이네? 아따,
집이 한 개도 없다. 가더라도.
저기. 공장 잡았어야 됐나?
공장 뒤편에 집이 있지 않냐, 근데?
없어? 여기 집이 있긴 한데 이건 다 바깥이잖아.
아니, 아니, 공장 안에. 공장 부지 안에도, 아, 좀 애매하네.
아, 그거, 씨.
똥인데? 어. 근데 그리고 공장 나와야 될 거야, 이거.
해안가 가던가 하면 돼. 야, 그냥 여기 있다가, 이런 데 있다가,
여기가 바위거든? 나 며칠 전에 여기 갔다 왔어.
어디?
여기가 바위야, 이쪽이. 다 바위지대야.
그래?
어, 이쪽이 다 바위지대야.
가자. 잠깐, 근데 아까 씨발 그 차 세운 새끼 존나 무서워. 어? 싸운다. 나 신경 안 써도 되겠다.
사우스에서. 사우스, 웨스트.
아, 우리 차 보고 세운 것 같아, 이 새끼. 차 버려.
돌아서 갈 거야?
씨발, 반대 방향이구나.
살짝? 어, 그니까.
야, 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착각했어. 방향.
오, 양각이야.
와, 야, 가려는 방향 있는데, 하긴, 없을 수가 없지, 씨발. 다 있겠지. 야, 차를 타자, 씨발, 이렇게 되면.
<gasps> 애답이다. 애답이야.
일단, 잠깐만. 저, 감시탑 같은데?
이스트조가 애답이었나봐.
감시탑 같은데, 저거?
보여?
아니, 팔각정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방향이 딱 팔각정이야.
야, 애답이야, 저거. 어, 맞네.
잡을까?
팔각정이다.
팔각정?
아, 근데 가야 돼, 우리 어차피. 근데 저거 잡다가 시간 늦으면 끝이야. 20초야. 오, 너 맞았어!
씨발! 어휴, 훅 갈 뻔했네.
야, 너무 돌았는데, 이거?
여기? 총 안 맞으려면 어쩔 수 없어.
어. 와, 애답 맞지, 저거? 와. 또 애답 날라온다.
오씨.
아.
아, 진짜 용케 살았네.
어.
여기?
어, 이쪽이 다 바위야. 건너, 건너.
오, 앞에!
<laughs> 뭐야, 이거?
아!
죽었다.
<laughs> 몰라. 근처에 사람 있다?
주변에 팀 없나?
야, 야, 거기 빠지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괜찮아. 가야 돼, 가야 돼. 가자, 가자. 아, 가든가 찾든가 해야 돼.
아니야, 우리 여기 안 죽여? 아, 여기 안 죽이라고.
아, 그렇긴 한데 누구 하나 있을 거 아니야, 잘못하면.
<laughs> 나 멈추려다가 그냥 밟았어. <laughs>
근데 여기 쏙 들어간 거 자리는 나쁘지 않은데, 여기?
어디서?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거기 수류탄도 쏙 들어갈 것 같아서. 그래.
피 채웠냐? 어, 채워. 발소리! 발소리! 뒤쪽! 여기 있어, 앞에. 내 앞에 있어.
아, 기절! 나이스! 뭐야, 또 기절이야, 근데!
어휴. 뭐야?
조심해라. 나 여기까지 내려갈게. 여기까지 내려가면 괜찮을 것 같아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니, 가만히 있어.
여기.
그냥. 아래 있으면 어쩌려고.
아래에서 시야 안 나올걸? 오히려? 올라올 수 있지, 우리?
위에 있나 보다. 위에 있나 보다.
나 치료? 아, 나 구상 없어. 걔 구상 있냐?
일로와, 일로와. 아니, 내가 줄게. 떨궜어.
아, 있어. 먹었어, 먹었어, 구상. 발소리, 위에서.
아, 위에! 어휴, 끝났다.
나이스! 8배 먹어라, 얘 8배 있다.
아, 8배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.
그러네. 중요하지 않지. 자리 괜찮네, 아직은.
차 타고 가면 돼. 아, 근데 근처에 한 새끼 있을 거란 말이지? 아, 저 새끼 소음기 있었는데, 앞에 새끼. 내 차 치인 새끼.
진짜. 근데 너무 위험하다, 야, 갔다 오는 거, 솔직히.
아니야, 바로 앞, 차 바로 앞이야. 나 삼뚝이라서, 지금. 됐다.
40초. 너 드링크 좀 있냐?
응.
나 하나밖에 없어.
일로와. <clears throat> 나도 몇 개 없다. 야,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존나 위험하긴 하다, 진짜. 와.
앞에가 숲일 거야, 아마.
여기 숲 아니야.
건너편이, 길 건너편이.
다 해안가야.
아니, 길 건너편 내 말은.
길 건너야 숲이지, 진짜 여기.
이거 그냥, 완전 그냥 해안가야.
해안가에서,
여기 그냥 모래사장이야.
우리 그냥 이거 차 끼고 싸울 수밖에 없어. 넌 걸어와. 내가 먼저 가서 차 댄다.
근데 저번에도 내가 차 타고 와서 차 타고 한 사람 살았거든? <laughs> 이거 일요일인가, 어젠, 아니, 일요일인가, 아니다, 야. 금요일쯤 했었을 거야, 아마 이 맵. 그래, 기억이 나, 여기가. 딱 그 원이야.
야! 배 있다! 아니, 아니, 아니. 물속에 있다.
하, 물속에 있다고? 있겠지. 수류탄 있으면 까버려.
응, 깠어.
어디냐, 이 새끼?
바다. 야, 해안가 갔어. 해안가 상륙했어. 뭐해, 뭐해, 뭐해?
아, 뭐 들어가야지. 나도 맞는데, 안 그래도.
아니, 차로 가야지.
기절 하나! 앞에 하나 더!
오, 뒤에 있었어. 야, 야, 뒤에 있었어.
하나 더 있어!
좆될 뻔했다, 우리.
킬! 끝!
야, 아, 우리 뒤에 있었어. 나 지금, 나 어디서 총알 박히나 했네, 계속.
아, 또 있었어?
아니, 뒤에서 지금 죽었다니까? 갈려서? 바로 뒤에? 우리 바로 뒤 봐봐.
아, 그래? 씨. 야, 차 소리 너무 많이 내면 안 돼? 앞에 살짝 대놔라. 해안가 끼고 대놓는 게 나을 텐데, 차를. 10명이야, 너 너무 오그로 끌었어, 지금.
또 안쪽이냐, 거기?
어. <clears throat> 다 먹었네. 좀 더 앞에 있나, 애들 시체?
별거 없었어. 구상도 없었어, 걔. 시체.
저쪽 숲 쪽 잘 봐야 돼.
그니까, 저기가 숲이야, 하필.
숲 쪽에서 쏘면 우리 완전히 진짜 그냥 쳐맞는 거야.
어. 10명?
기초본데? 다 저쪽에 있나 보다.
그거 안 싸워, 이 새끼들.
안 싸우겠지. 지금 다 엎드려 있을걸? 저쪽에? 술탄, 아까 전에 그 새끼들한테 두 개 날린 거 아까.
겁쟁이 새끼들. 나 7개 있어.
어, 야, 잠깐 본 거 같다? 숲 쪽에.
오케이! 자리 개대박.
오케이.
차 안 돌려도 되냐? 살짝 돌리든가, 해안가 쪽으로. 안 바꿔 주심, 총. 오, 수류탄 날라온다, 야. 쏜다.
아싸, 존나 좋아, 자리.
내 수영하면서 커버 칠게, 이쪽은.
어,
수중전이야, 뭐.
건너편에 있다. 수영한다. 쟨 죽었다. 수영해서 일로 오고 있거든? 근데 죽을 것 같아.
앞에, 내 옆에 둘 있어, 내 앞에 둘.
그러니까. 수영했어? 들어왔어?
어, 수영하고 있어. 들어왔어, 이미. 내 앞에 있어, 내 앞에. 어, 걔야, 걔, 맞아, 걔.
아, 씨발.
조심.
쟤 히오스 바깥 아니야?
잠깐만, 어디서 총 쏜다? 차 터트리든가.
아이고, 술탄 깠어, 차에. <laughs> <laughs> 아, 씨발!
차 어디 갔어?
좆됐다!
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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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끝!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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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 수영하면서 수류탄 막 던지고 있는 거 아니야, 지금?
끝, 끝.
<laughs>
아야, 끝냈어. 바닥에 있는
알아, 알아. 17명이야, 근데.
아, 좆됐다, 이거. 불나서 지금 어그로 다 끌렸어.
7명 너무한 거 아니야? 쏜다, 쏜다.
아, 근데 자리 너무 좋은데. 저쪽이다. 부스스인데, 안 보여.
야, 위에 쏜다, 위에서.
씨발, 아, 지들끼리 싸웠어. 나무 쪽이야.
나 엎드려 있나봐, 안 보여. 아, 올라가야 돼.
나.
6명이야, 너무 많이 살았어. 야, 옆에 수영한다! 옆에 수영한다! 무기 들었어, 옆에!
걔 신경 써? 걔 신경 써?
아니야, 있어!
아, 나 걔 신경 못 써. 지금 저쪽 숲 쪽에 있어.
오케이. 어. 이 새끼 계속 수영하고 있어. 보이지, 저거?
보여, 보여, 보여. 수류탄 있으면 까버려, 쟤.
수류탄 다 썼어, 나.
아, 그래? 아, 저 숲 쪽에 있는 애들이. 야, 숲 쪽에 조심.
어.
자꾸 총 쏜다.
아, 수영한 새끼 잡아야 되는데, 이거.
쟤 히오스 바깥 아니야? 저거 안쪽이야?
어.
안쪽이구나. 됐어. 이 새끼 어차피 히오스 우리보다 느려. 저기 있다. 정신 총소리인데?
난 얘 계속 신경 써야 돼. 야, 온다, 우리 쪽으로.
어.
우리 쪽까지 붙었어, 얘. 6초?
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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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저 개새끼 진짜.
야, 우리 쏜다, 우리 쏠라 그런데.
좀. 나왔다. 가야 돼.
가야 돼, 가야 돼. 죽는다. 오, 들어왔어. 뛴다, 앞에. 기절, 하나. 아, 나 기절이야, 근데. 하나 쐈어, 나. 하나 기절시켰어.
끝!
나이스!
와우!
야, 진짜 재밌게 게임했다. 가만히 이제 게임다운 게임 했다, 진짜.
아, 진짜. 아, 이래야지 게임이. 지렸다, 진짜.
아, 진짜 가만히 재밌는 게임 했네.
와, 양각해가지고 나 식은땀 났어. 와, 이 새끼 빨리 끝내야 되는데 하고.
나도 지금, 와.
해안가 새끼가 너무 똥 뿌렸어.
어. 나 나무에 있는 하나 마지막에 기절시켰고, 움프로. 와.
니가 잘했어. 걔 기절 안 했으면 졌을 거야.